자, 간다, 간다. 하나, 둘, 셋. 안 할래. 나도 안 한다. 준비, 땅! 자, 돌리고, 돌리고, 돌리고 하면, 야!
자, 잘함. 오, 이것은, 와, 이거 잘했습니다.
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짜자잔.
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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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꺄!
자, 5점. 자, 10점. 다 해서 15점.
아, 안 되네.
아, 안 할래. 3억 점. 준비.
야! 헐!
둥.
예!
자, 호이. 하, 이제 이 세모, 빨간 세모 하면 돼.
아하! 호이, 대타 크지?
우와, 됐다 크다.
후!
우와. 단잔. 함께 건배를 짜라란. 어때, 멋지지?